네.
이 새끼 재롱 잘하네.
와라.
자, 이제 길드 마스터님 말씀하십니다.
<laughs> 예.
모두 모였군. 지금부터 너희들에게 임무를 내리도록 하겠다. 지금부터 메마른 사막 지형에서 날뛰는 몬스터들을 전부 토벌할 것이다.
예.
그 몬스터들은 바로 데저트 베어와 히로빈이라는 몬스터다.
히로빈?
데저트 베어의 토벌은 어렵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히로빈은 매우 까다로운 녀석이다.
이름만 들어도 그래 보이긴 해요.
무서운데?
그 녀석은 본래라면 죽었어야 할 사람이지만 좀비처럼 다시 부활한 생명체이지. 하지만 좀비와는 다르게 매우 교활하고 영리하다. 그러니 모두 장비를 안전하게 갖추고 토벌에 나서도록. 그 두 녀석을 모두 처치한다면 워든에 대한 정보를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데저트 베어와 히로빈 토벌을 부탁한다.
<laughs> 아, 해당 임무는 몬스터를 각 한 마리씩 최초 토벌할 때마다 헌터 랭크가 상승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우리 정비하고 가자 일단. 찾기 전에.
그럼 내가 사막 가서 찾으러 다니고 있을게.
나도 사막 가서 좀.
나도 사막, 어차피 사막 가야 돼 우리.
길드 앞에 주점 생겼어요.
10개만 더 구하면
길드 앞에 뭐가 생겼다고요?
주점 생겼어요.
주점이요?
길드 매니저님이 운영하는 유흥주점이랍니다.
야, 혹시 거기 유흥주점 선수로 좀 지원해도 될까요?
오빠가 아닌데요?
길드 매니저님이 그 메이드복 입고 서빙하시는데.
저는 게이바 운영하려고요.
예?
<laughs> 그럼 미로가 맨날 오지 않을까요?
네?
예?
단골 손님 일단 하나 확보.
일단 님들 입맛 따시면서 갈 듯요.
아, 너무 싫어.
진짜 극혐이다.
하랑이 너무 좋아하는데?
거기 거기 시급 좀 짭짤하나요?
아니야.
하랑이 너무 좋아하는데요?
안 좋아했어요.
그럼 아니 공짱아 너 할 거면 님들 접대해줘야 돼.
헐.
야, 그건 좀 그렇다.
주인님 해야 돼요.
일로 와봐.
<laughs>
뭐야, 피라미드가 있네?
피라미드?
피라미드 뭔가 수상한데?
야, 그니까.
피라미드 있을 듯.
가고 있어.
들어. 발견했어?
백캠 있는데 여기 피라미드 있는 쪽이야. 하나 지워야 될 것 같은데 원래.
피라미드 있는 쪽은 지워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하나 부숴야 되는데?
좌표 보고 가까운 거 하나를 부셔.
나이스, 좋아요.
하백볼로 오시면 피라미드가 있어요.
진짜 개빠르다 애들 채팅 속도 씨발.
네.
<laughs> 그러면은 우리 초원 슬라임부터 잡자 또. 슬라임 필요하다며 미로.
맞아요.
야 슬라임 잡으러 가자 슬라임.
바람 켜라.
바람 방금 바람 방금
야, 싸게.
선풍기 좀 풀어봐라.
바람 방금 키지 않았니?
야 이제 공짱이라 부르지 마. 너 이제부터 바람 싸게야.
오케이 오케이.
너 이제부터 에어컨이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슬라임 지금 여기 없거든? 베이스 캠프에서 쭉 오면 또 있어.
일단 버리자.
바람 싸게 좋다. 넌 netherite 한 개다.
나이스. 야 슬라임 나왔다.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600에 800. 마이너스 600에 800. 빨리 와야 돼. 나 이거 오래 못 버틴다.
다 와야 돼 근데?
잡아야지. 지금 이 미로 무기 빨리 강화시켜줘야 돼.
건넌다고?
어 씨.
소리 난다.
어 야야 아프다. 하나 Q 한 번만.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반갑다 개새끼야.
여기 있네,
빰 대라 개새끼야 마.
뺨을 왜 이렇게 좋아해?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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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근데 엔장님 도착 전에 잡겠는데?
눌러줘야 돼. 나이스 좋았다.
야야 미로야 나 수기수옥 나왔다.
나도 나왔다.
어 뭐야?
안 떴다.
아니 난 왜 안 나와?
그럼 나에게 netherite 지원을 해주겠니?
다섯 개만 더 있으면 돼요.
<laughs> 세 개만.
아, 씨발, 내 netherite 갑바 못 만든다.
세 개만, 세 개만.
내 netherite 갑바가 또 한 걸음 멀어졌다.
<laughs>
야, 해울아, 나 netherite 9개.
나도.
예? 아, 땅콩아 어디 있어?
나 지금 갈게. 나 netherite 20개 줄래? <laughs>
예?
어?
예?
아, 근데 나 줄 수 있긴 해. 나 40개 있어.
한 10개만 있으면 돼요.
아니, 내가 20개만 있으면은 풀강이거든, netherite 무기.
하랑도 와라. 미로 거 두 개만 더 있으면 미로 거까지 된다.
아, 그러면은 미로도 와. 왜냐면 나 netherite 하나 있거든, 내 몸에. 그러면 딱 개수 될 것 같은데?
저 지금 대장간이에요.
땅아 언제 오니?
나 지금 뛰어가는 중.
해 꺼지겠다 이 새끼야.
미안하다.
<laughs>
아, 빨리 갈게요. 죄송해요.
야, 나 비자금 다 떨어졌다.
저 다 왔어요.
너 먼저 강화해라 이 자식.
감사합니다.
너무
혹시 미로야, 나 돈 한 20만 원만.
예?
10만 원, 10만 원.
뭐하는 새끼지?
몰래 넣어줘.
저 야, 해울아.
강화가 안 되냐?
야, 너 멋있다. 나 무기 공격 104야 지금.
몇 개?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날카로운 폰은 써야 되지 않을까?
근데 얘들아, 우리 본질이 잊었어. 우리 지금 보스 찾아야 돼.
맞아, 우리 보스 찾아야 돼. 야, 근데 사막 너무 넓어.
난 찾고 있어.
황무지야.
너무 넓어. 개 열심히 찾고 있는데 지금 안 보여.
나 근데
야, 해울아, 너 netherite 갑옷 줬으니까 내가 너에게 투자를 또 할게. 이거 진짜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아이템이야.
그래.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이템. 황금사과로 바치러 왔습니다.
와, 씨발. 제일 필요한 건데.
어허.
씨발, netherite 20개 맞췄는데 황금사과 보라색도 아니고 그냥으로 왔어요.
아이, 더 줄게 다시. 야! Desert bear 찾았다.
어, 무슨 속성이야? 속성 불러봐.
불 속성이야. 야, 얘 자고 있어. 얘 자고 있어. 458에 1560.
긴장감을 좀 유지하고 있어봐.
긴장, 존나 긴장스러워. 이 새끼 깨어날까봐 나 지금 여기서 살포시 움직이는 중.
물 갖고 와야 되는 거잖아, 물검.
나 얼음 있긴 해. 얘
니칼 녹아.
이 새끼 잘 자네. 일단 desert bear는 쉽다고 했으니까 별로 그렇게 크게 무섭진 않은데 히로비는 좀 겁나네.
히로비는 개 무서워.
감사합니다.
좋아요.
기술명 좀 외쳐주세요.
신선한 바람!
북쪽으로.
진격의 거인!
누워있네, 누워있네.
누워있어. 디아야, 디아. 뛰지마, 뛰지마. 야, 조심, 조심해. 저 새끼 깨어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거기 있는 사람 배고파.
나 있다 와.
야, 내 시점에서 뒤에 님배 온 거 존나 웃겨, 그냥.
여기 있어.
아, 이 새끼 왜 불이야?
야, 너 근데 멋있다, 너.
나 탱커야 이제.
야, 너 뭔가 우리랑 다르다.
<laughs> 아, 근데 근접 애들은 방어구도 세게 좀 맞춰야 돼, 얘네들은. 근접 애들은 세기도 해야 되고, 이 근접 애들이 솔직히 내가 봤을 때 우선순위야.
이 정도면 그냥 시작해도 되지 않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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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야, 지금 시작하자. 하랑이 오기 전에 하랑님은 원거리로 지원해주세요.
얘들아, 바로 보호막 해줘.
점프. 뭐야?
아, 뭔데 얘?
이 자식, 이 자식. 야, 팀이 쓰러져 있대.
아니야, 그냥 맞으면서 해.
아, 뭔데?
지금도 피 안 달아요.
아이고.
근데 이거 나랑 미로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얘는 진짜 얘는 진짜 밥이다, 근데.
저랑
너무 밥인데 얘는?
얘는 그냥 야생동물인가 보네.
화이팅.
아무것도 안 뜨는데?
그러게, 뭐 안 나온다, 얘는.
뭐 아무것도 안 나네.
아무것도 안 주는데?
이 새끼 잡아 그냥.
뭐지?
뺨 대, 뺨 대, 뺨 대.
아, 왜 날 때려? 내가 뭐랬.
토벌 성공.
됐다.
오오오. 장비가 늘어났다는데요?
야, 야, 미쳤다.
오오오 요요요요.
뭐야, 나
야, 패링 설명 읽어줄게. 보스 몬스터의 공격 타이밍에 맞추어 가드를 성공할 경우 스태미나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가드합니다. 추가로 원거리 공격을 완벽하게 가드합니다. 활, 단검, 총, 너클 이렇게 네 가지 무기는 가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오, 야, 님들 잘 돌린다, 야.
오퍼를 웃긴 게.
야, 너는 저기 길드 앞에서 이거 묘기로 돈 벌고 있어.
그니까. 야, 너는 서커스단 해도 되겠다, 야.
예?
서커스. 야, 근데 디아야, 너 무기도 좀 멋있어졌다, 잉?
길드에 관객이 없던데?
나 이거 해울이가 키워준 거야.
멋있다.
야, 히로 나왔다.
하지만 조금 지금.
뭐야, 이거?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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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속성 봐, 속성 봐.
전기인데, 전기?
아, 씨발.
안전기.
아, 번개구나.
아, 야, 축하.
석궁 써요, 석궁.
석궁 쓴다고요?
예.
똑똑하다.
맞네.
근데 이 아저씨 좀 잘 못 쏘는데? 행전에 좀 잘 못 쐈나봐.
그래서 죽었겠지.
아, 맞 정확하네.
그러네.
야, 근데, 야, 히로빈이 막 구르기 하고 그러는데?
이겼어.
야, 이 자식, 너 들어와라. 나 간다. 너 딱 기다려라, 이 자식아. 뺨 대.
야, 잠깐만, 이 새끼 석궁 한 대 맞으니까 피 7 칸다는데요?
야, 손오공은 얘가 손오공 같은데?
안 맞으면 돼.
와.
얘 근거리도 하네.
엠버 발산에서
야, 나 존나 아파, 야. 하나님 힐 줘.
엠베폴에서 바꿨습니다.
예?
야, 얘는 살짝 원거리가 힘들겠다.
아,
야, 가까이 붙지 마.
야, 야, 야.
아, 이 아저씨 왜 이렇게 빨라?
그니까 맞추기가 힘들어.
뭐, 안 아픈데?
야, 잠깐만, 야, 이 아저씨 도끼 던진다.
잠깐의 편법을 좀 이용해도 될까?
야, 닌데 피 없으면 얘기해. 내가 힐해주면 되니까. 야, 근데 우리 닌데하고 나하고 두 명이서 반피 깎았어.
이 아저씨 한 번씩 그러기 없는데?
야, 그로기. Bind.
야, 도끼 던져, 도끼.
야, 도끼 맞지 마. 야, 이 새끼 장첸 형님이다. 니네 닌지 아니?
근데 전생에?
내 하얼빈에서 장첸이야, 이 새끼야. 야, 이거 너희들 와야 돼. 얘 이 새끼 밥 먹으면서 회복해. 아, 야, 근데 히로미 빡세네.
와, 빡세다, 얘. 잘 피해.
야, 이 새끼 체력 회복이 말이 안 된다, 근데. 아, 야, 근데, 야, 이거 체력 회복이 말이 안 돼.
아, 밀었니?
이거 어떻게 이거? 아니, 얘가 밥을 먹어.
이 아저씨 고기 처먹어.
밥을 먹는 패턴이 있어.
어.
야.
어?
나 금 부서졌어.
네, 해열아. 아이, 씨발아.
예?
해열아, 빨리 임시무기라도 얼른 갖고 와. 아, 그만 먹어, 이 돼지 새끼야.
아니, 이 아저씨야. 야, 이거 내려찍기가 개쎄.
아, 죽었다. 아.
이 새끼 고기 다 떨어졌다. 이 새끼 바로 지다, 이거. 고기 다 떨어졌다, 이 새끼.
밥 다 먹었다, 내 생각엔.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야, 또 먹어?
또 먹었는데?
아, 그만 처먹어.
아, 또, 자, 그리고 석궁 고르고
야, 나 회복 좀.
<laughs> 얘들아, 잠깐만, 작전 타임 아닌 것 같아, 얘들아.
얘들아. 잠깐, 작전 타임. 얘들아, 이거 그만하자.
이게.
히로빈! 오늘은 이렇게 비록 우리가 물러나지만 다음에 그냥 보내주진 않겠다. 얘들아, 일로 와봐.
그래.
작전 타임.
도망가는 거 아니다. 야, 큰일 났다, 씨.
얘들아, 이거 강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야, 나 어차피 저거 반피까지 금방 갔거든.
우리가 강화 다 해야 될 듯.
반피 때부터 그거야, 내가 봤을 때. 먹는 패턴. 야, 강하고 와.
야, 정비 타임.
와, 빡세다.
히로빈 이 녀석 다음은 없다.
야, 우리가 등을 보인 게 처음이야, 얘들아.
그니까, 씨.
아, 씨발, 냉기3가 나왔는데 공짜 10개 남았는데 냉기3 떴다. 이거 멈춰야 되냐 아니면 냉기포 도전해야 되냐.
<laughs> 아, 멈춰, 새끼야. 그만해.
야, 날카포에 날카3 떴는데요. <laughs>
그냥 그거 멈춰, 그냥.
네?
아, 날카2에 날카3 바꿀까?
아, 뭐야, 하이요?
한 번 더 돌릴까요?
아, 이 새끼 도박 중독 걸렸어요, 단체로.
<laughs> 아,
그니까, 얘들아, 만족을 해봐.
야, 좆됐다. 휘몰아치는 일격이랑 감전3다.
야, 나 남은 거 있네, 줄게, 4개.
따로 let's go!
아, 지랄.
제발! 냉기3 가벼운 선수 여기서 멈춰. 멈춰, 멈춰 하는 거 아니야.
<laughs>
휴.
확실히 미쳤다, 넌.
와, 휴, 살았다.
진짜 도박 중독인데?
원.
한 번만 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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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끝났는데?
근데 슬라임은 뭐 필요한 거 있어?
수옥,
어, 수억 들어왔다.
누가 수옥 필요하다 해가지고.
수옥, 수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잡혔네.
맛있다.
됐다.
네.
뭐 안 들어왔어?
충옥 떴다.
오, 나 충격 떴다.
오케이, 오케이, good.
아, 충옥 없다.
아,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외부에 계신 길드원분들은 모두 길드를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얘들아, 자꾸 왜 내 숙소에 들어오는 거야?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여기 우리 숙소잖아.
우리 다 같이 자는 거 아니야?
다 같이 하는 건데 왜 그래?
오케이, 여자애들은 인정.
항상 누워있어, 얘는.
나머지들은 나가. <laughs> 여자애들은 인정.
우리 여자가 없는데?
나머지들은 나가.
다 나가자.
님들랑 둘이 있어줄까? 있게 해줄까?
어?
소리야.
근데랑 둘이 있고 싶대, 공짱이가.
아, 그건 좀 그래.
어, 그래.
아, 오케이.
아니야, 얘들아, 나가지 마.
네, 얘들아.
방해해서 미안해.
난 응원해, 난 응원해.
아니, 애짱님 나오라고. 나 누워서 엔딩 찍게. <laughs> 맞아, 이제.
잘 자.
둘이서 뜨거운 밤 보내.
나왔어, 새끼야.
화이팅.
나왔어, 나왔어.
<laughs>